자, 지난 주말부터 북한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 말인즉슨 당장 어제 저녁에도 북한이 갑자기 이런 성명을 발표했어요. 국경선 부근 포병부대에 완전 사격 준비 태세를 지시했다라고 지금 엄포를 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제 김여정이가 뭐라고 말을 했냐? 우리를 향해서 무모한 도전 객기, 대한민국 비참한 종말을 앞당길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정말 무섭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얘네들은 왜 그럴까? 지금 북한 주장에 따르면요, 우리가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서 삐라를 살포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 주장이에요. 자, 실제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김여정은 한국 무인기가 다시 발견되면 끔찍한 참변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엄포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인즉슨 지금 자신들이 우리 무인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어제 전방부대에 포병부대 사격 준비 태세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북한이 우리를 향해서 니들 무인기 보내지 마 라고 엄포놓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정말 무인기를 보냈겠습니까? 더 나아가 북한이 지금 이러는 이유가 있겠죠. 그걸 우리가 파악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몇 가지를 좀 꼽아볼게요. 자, 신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어제 북한이 뭐라고 말을 했다고요? 국경선 부근 포병부대에 완전 사격 준비 태세를 지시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국경선 부근이라는 거는 그야말대로 전방 아닙니까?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원래 전방은 애초부터 매일같이 완전 사격 준비 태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신규 여러분들? 제가 물어볼게요. 국경선 부근 전방입니다. 그럼 전방에는 당연히 사격 준비 태세를 해놔야죠. 왜냐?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북한은 지금까지 전방에 그 어떠한 사격 준비 태세 안 했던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북한이 지금 되게 이상한 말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최근에 김정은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말을 했잖아요. 포병학교를 한 달 만에 재방문하면서 기동 기습전으로 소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보니까요, 북한이 직접 공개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격 준비 태세 지시에 내렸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김정은의 말을 어긴 겁니까? 김정은은 기동 기습전으로 소탕하겠다면서요. 근데 어제 북한의 발언을 보면요, 이건 절대 기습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 알렸어. 우리 쏠 거야. 우리 지금 준비하고 있어. 이건 김정은의 말을 완전히 어긋나는 행동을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완전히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북한한테 물어봐야 될 건 아니겠습니까? 아니, 니들은 무인기를 10년간 10번을 보냈습니다. 언제부터 보냈냐? 2014년부터 2022년까지 무려 10번을 보냈어요. 근데 당신들 북한이 보낸 게 무인기뿐입니까? 이것뿐만이 아니라 최근 들어서 벌써 올해 들어 26번째 쓰레기 풍선 보냈습니다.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북한이 말도 안 되는 생떼를 쓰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왜 그럴까? 네? 결국 얘네들이 왜 그럴까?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북한이 뭐 하고 있다고요? 첫 번째, 우리가 북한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서 삐라를 살포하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완벽한 북한만의 주장이에요. 그리고 그와 관련되고 자신들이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국경선 부근 포병부대에 완전 사격 준비 태세를 지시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왜겠습니까? 김정은이 지금 이 두 국가론을 어떻게든 정당화시키려고 밑밥 깔고 있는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이거 하려고요. 네. 자, 제가 이거 왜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K 컨텐츠를 통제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벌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인즉슨 김정은의 두 국가론이 먹혀들지 않으면 북한 주민들은 K 컨텐츠를 보는 것과 관련돼 가지고 의문점을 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북한이 항상 얘기했잖아요. 하나라면서요. 북한이 항상 얘기했잖아요. 누구랑? 문재인이랑 동포라면서요. 그러면 하나이고 동포인 우리 컨텐츠를 북한 주민들이 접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김정은 스스로 말도 안 되는 언행을 펼친다라는 것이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 K 컨텐츠를 통제하기 위해서라도 정은이는 이 두 국가론을 어떻게든 정당화하기 위해 밑밥을 깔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M1 쇼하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무인기 침투시켜서 삐라를 살포했다. 우리를 향해서 우리 지금 포쏠 준비되고 있다. 라는 쇼를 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실제 원래 북한이 뭘 하려고 그랬냐면요. 지난주에 헌법 개정을 하려고 했답니다. 통일, 민족 삭제, 영토 조항을 신설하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거 하나도 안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북한이 최고인민회의를 열었는데 그 자리에서 김정은이 지시 내렸던 통일 삭제는 언급조차 안 됐고 더 나아가 영토 조항 신설 등도 언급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자리에 김정은이 불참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왜 이럴까? 실제 탈북한 외교관들에 따르면요. 북한이 주민들의 두 국가론 설득에 실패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의 K컨텐츠를 막기 위해서 어떻게든 두 국가론을 설득을 해야 돼요. 밑밥을 깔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갑작스럽게 벌어지면 되겠냐고요. 북한 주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겠냐고요. 왜냐? 그동안 이 일을 벌였던 사람은 누굽니까? 김정은 할아버지, 김정은 아버지예요. 자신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수십 년 동안 했던 일을 김정은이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덮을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북한 주민들에게 설득이 안 되죠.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무리수를 두는 겁니다. 확인조차 안 되는 무인기를 가지고 우리 탓을 하고 있으며 지금 그와 관련돼 가지고 자신들이 포 준비에 따라 엎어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정은이가 어떻게든 K 컨텐츠를 막기 위해서 쇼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 두 국가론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밑밥 깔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그만큼 우리 K 컨텐츠의 위력이 북한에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미치는지 요걸 통해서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제 북한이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지금 북한 주장에 따르면 우리 무인기가 다른 곳이 아니라 김정은 머리 위로 날아갔다라는 거예요. 김정은 머리 위에서 뭡니까? 삐라를 살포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완전히 북한에 하늘이 뚫린 거 아닙니까? 북한의 대공망이 뚫려버린 거예요. 아니, 북한이 항상 자랑했던 게 뭡니까? 자신들 재래식 무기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 무인기가 출동을 했을 때 북한이 자신들의 재래식 무기로 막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게 북한 아니었습니까? 근데 막상 북한 주장에 따르면요, 그 대공망이 다 뚫려버린 겁니다. 김정은 머리 위까지 우리 무인기가 날아간 거라고요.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북한은 이와 관련돼서 인정해버린 거예요. 어떤 인정? 자신들의 대공망이 뚫렸다라는 것을. 그럼 중요한 건 이걸 뚫렸다는 걸 누구에게 알리고 있느냐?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북한 주민들한테까지 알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지금 대북 전단지와 관련돼 가지고 북한 내부에 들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이와 관련돼서 북한 주민들한테 대대적으로 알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북한 주민들한테 다 알렸어요. 어떻게 알렸냐? 실제 노동신문, TV, 라디오 모두 다 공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 정은이가 인정한 겁니다. 어떤 걸 인정? 정은이 머리 위까지 무인기가 침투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삐라가 살포됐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즉, 북한 주민들이 그동안 몰랐던 사실들을 누가 김정은 스스로 공개를 해버린 겁니다. 그만큼 김정은이 뭐하고 있는 겁니까? 굉장히 무리수를 둬가면서 두 국가론에 설득을 하기 위한 밑밥을 깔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그렇게 뿌려진 전단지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요. 자기 배 불리는 김정은 부녀 명품 치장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북한 평양에 지금 뿌려진 그 전단지 내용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굉장히 흐리게 돼 있죠. 근데 머리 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자기 배 불리기에 여념 없는 김정은. 그러면서 어떻게 써 있냐면요. 이렇게 써 있어요. 실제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 2023년 김정은이 1,500만 원짜리 스위스 시계를 찬 사진. 그리고 2023년 4월 딸 김주애가 250만 원짜리 명품 코트를 입고 있는 사진. 이 전단지가 북한에 뿌려졌다라고 지금 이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거는 우리 언론들이 알아낸 일이고요. 실제 북한이 북한 주민들한테 공개한 사진은요, 이겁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네, 내용도 안 보이고 사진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김정은이가 쇼하는 거죠. 어떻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우리가 북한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서 삐라를 살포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전단지가 어떤 내용이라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정은과 김주애와 관련돼서 자기 배 불리는 명품 치장하는 부녀다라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세부적인 내용을 북한 주민들한테 알렸다고요? 안 알렸다고요? 실제 침투했다라는 건 되게 강조하면서 전단지 내용은요, 북한에서 이렇게 싹 다 흐리게 보도를 하고 주민들한테 알렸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완벽하게 쇼를 하는 거죠. 완벽하게 쇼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 북한의 쇼와 관련돼서 우리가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건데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러면 윤석열 정부 그리고 우리 군은 어떻게 대응하냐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북한의 노림수가 뭡니까? 결국에는요, 우리가 북한을 먼저 침투했다. 그래서 우리와 관련돼서 적대적인 발언을 했고 북한 주민들한테 한국이 이런 일 벌였어요 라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떻게든 두 국가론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밑밥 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우린 이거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자, 실제 그래서 우리 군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국민 안전 위에 가하면 그날이 북한 정권의 종말이다 라고 말을 했고, 더 나아가서 남한 무인기 침투라는 북한 주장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우리 정부는요, 보냈다 안 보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왜 이와 관련돼서 정확하게 말을 안 해줄까? 자, 의도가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우리가 무인기를 보냈다고 인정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김정은의 노림수에 넘어가는 거예요. 김정은 노림수가 뭐라고요? 실제 우리나라가 북한을 침투했다. 저 봐라, 쟤네들이 우리 침투하지 않느냐라고 해서 북한 주민들한테 우리를 반발감 심게 만드는 게 김정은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김정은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와 관련해서 그래 우리가 보냈어 라고 인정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김정은의 노림수에 넘어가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보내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면 북한이 뭐라 그럴까요? 니들을 그래 안 보냈어? 라고 말할까요? 끝까지 보냈다고 말하겠죠. 왜냐? 김정은의 노림수가 뭐라고요? 김정은의 노림수는 그야말대로 자신들의 두 국가론을 정당화시키는 게 밑밥 까는 게 노림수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어차피 북한은요, 답이 정해져 있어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무인기는 무조건 우리가 보냈어야 돼.
이 무인기는 무조건 윤석열 정부가 보냈어야 돼 라는 입이 답이 내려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걸 굳이 확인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니들이 알아서 맞춰봐. 우리가 보낼게 안 보낼게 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 게 저는 군사적인 전략으로서 굉장히 좋아한다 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우리가 굳이 북한이 원하는 정답을 내려줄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이와 관련돼 가지고 실제 우리 군은요. 우리 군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신원식 안보실장도 일일이 대응하는 게 현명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왜겠습니까? 잘 보세요, 신규 여러분들. 실제 지금 우리가 이 북한의 주장, 북한이 주장하는 무인기와 관련돼 가지고 계속 무인기라는 키워드가 떠오르게 되면 뭐가 바뀌는 겁니까? 북한이 원하는 그대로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반면에 뭐를 강조해야 될까요? 북한의 주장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북한이 우리한테 했던 그 팩트를 강조해야죠. 자, 뭐가 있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니들은 더했다. 니들은 10년간 10번을 보냈다. 심지어 올해만 쓰레기 오물풍선을 26번이나 보냈다. 라는 걸 우리가 강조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북한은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든 한국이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서 삐라를 살포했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걸 따라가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이거와 관련돼 가지고 우리는 니들은 더했다. 니들은 쓰레기 오물풍선까지 보냈어. 라는 걸 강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지금의 북한 도발의 문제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북한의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가 더 강조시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것을 윤석열 정부가 잘 대응을 하고 있고 그와 관련돼서 북한이 원하는 답을 내려주지 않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제가 어제 언론 보도를 보다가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곳을 하나 봤습니다. 자, 거기가 어디냐? 예상하시겠지만요. 바로 MBC예요. 자, MBC 워딩 보세요. 군 당국 확인해 줄 수 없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북한이 원하는 답을 안 내려주는 거예요. 실제 그래서 우리 군은요, 전략성 모호성을 유지하고 있다고요. 북한한테 맞춰봐, 니들이 알아서 해봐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북한이 원하는 여론전에 같이 부안해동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MBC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우리 군의 전략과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해로 인한 군사 충돌이 우려된다고요. 자, 우리 MBC 기자 여러분들, 제가 여쭤볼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북한의 모든 도발은요, 오해로 불거진 일입니까?
그럼 지금까지 북한이 우리한테 했던 모든 일들은요, 다 북한이 우리를 오해해서 벌인 일이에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주장. 네? 아, 차라리 그럼 6.25도 오해로 인해서 북한이 우리를 침투했다고 말하죠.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워딩이에요, 이게 지금. 네? 자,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차피 북한은 답을 내려놨다고요. 어떤 답? 니들이 반드시 무인기를 보냈어. 니들이 지금 정원이 위로 전단지를 살포했어. 라는 답을 내려놨다고요. 그런 답을 내려놓은 애들한테, 네? 뭔 놈의 오해입니까? 오해가 어딨어. 답을 내려놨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MBC가 얼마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완전히 북한이 주장하는 것을요, 그대로 반복하는 거죠. 아, 말이 되냐고요. 지금까지 북한이 했던 모든 도발, 북한이 우리에게 했던 모든 일들이 어떻게 오해입니까? 북한이 다 알아서 한 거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하는 겁니까? 북한이 원했던 여론전을 MBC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중요한 건 이와 관련돼 가지고 MBC가 어떻게 하냐면요. 잘 보세요. MBC가 실제 이 보도를 어떻게든 정당하기 위해서 전문가 한 명을 인용을 합니다. 자, 실제 MBC가 이와 관련돼 가지고요, 어떻게 보도를 하는지 간략하게 좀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한 명이 등장을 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잘 들어보세요.
하지만 이런 모호한 입장 표명이 오히려 남북 간 군사 충돌 가능성을 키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자작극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만 북한이 사진까지 공개하며 군사적 보복을 경고하고 나선 만큼 우리 군의 책임이 아닌 부분은 분명히 해 오해로 인한 충돌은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정부가 무인기를 보낼 가능성이 있는 민간단체에 대한 관리를 통해 불필요하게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남북한 모두 심리전 일환인 오물풍선과 대북전단 여기에 대해서 유예하는 모라토리움 선언이 필요하고.
민주당은 우리 군의 입장에 대해 무책임하다며 상황을 명확하게 알리고 공개적으로 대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자, 들어보셨죠? 지금 MBC가 자신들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워딩을 어떻게든 정당화시키려고 실제 누구를 데리고 왔습니까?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을 지금 인용을 했습니다. 자, 그 사람이 누구예요? 앞서 보여드렸지만 양무진이라는 북한 대학원 대학교 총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남북한 모두 심리전의 일환인 오물풍선과 대북전단 여기에 대해 유예하는 모라토리엄을 선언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 주장에 따르면 우리가 대북전단을 멈추면 북한이 오물풍선을 멈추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한두 번 속습니까?
네? 우리가 한두 번 속냐고요. 우리는 한 번도 북한을 향해서 먼저 뭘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지금 북한이 오물풍선을 보낸 이유는 뭡니까? 대북전단 때문이 아니에요. 원래 얘네들은 이래 왔다고요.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사람 주장에 따르면 마치 오물풍선과 대북전단을 함께 멈추면요, 북한이 우리를 향해서 도발을 안 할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MBC는 이 양무지란 사람을 왜 갑자기 등장시켰을까? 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재명과 악수를 나눈 사람입니다. 단순히 악수만 나눈 게 아니라 민주당의 한반도 위기관리 TF 긴급회의에 이렇게 함께 참석까지 한 사람이에요. 자, 실제 이 민주당이 한반도 위기관리 TF라는 긴급회의를 열었을 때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의 말도 안 되는 9.19 군사합의 효력 정지안을 재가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군이 북한의 오물풍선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북 확성기를 6년 만에 가동했을 때예요. 그런데 그 민주당의 회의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참여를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주장을 하고 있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9.19 효력정지. 평화를 포기한 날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라는 거 말한 사람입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 이런 사람이 중립적인 사람입니까? 실제 지금 이런 사람의 발언을 가지고 언론이 보도를 해야 될까요? 즉 뭐 하는 겁니까? 결국에는요, 민주당이 원하는 답을 내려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의 발언을 마치 민주당은요, 전문가를 인용하는 것처럼 어떻게 MBC가 방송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모를 줄 알았지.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지. 네. 자, 무엇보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실제 경향신문에 신혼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제목 보세요. 누구를 위한 강대강 남북관계인가. 자, 그 안에 어떤 글을 썼냐면 이런 글을 썼어요. 9.19 남북 군사 합의의 일각에서 말하는 북한만 이롭게 하는 합의가 아니다. 전쟁으로 비화할 수 있는 접경 지역의 긴장 가능성을 낮추고 우발적 군사 충돌을 예방하고자 한 것이다. 실제로 북한의 위반 행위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 몇 년 동안 한반도를 안정적으로 관리해온 평화보장 장치였으면 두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 주장에 따르면 문재인 정권에서 벌였던 말도 안 되는 9.19 군사합의가 한반도 평화보장장치임이 두말할 필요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저기요. 이게 어떻게 한반도 평화의 보장장치입니까? 북한이 어떤 짓을 벌였어요? 문재인이랑 9.19 군사합의를 맺고 나서도 3,600건을 어겼습니다. 네? 3,600건을. 심지어 9.19 군사합의 누가 먼저 파기했습니까? 정훈이가 먼저 파기했어요. 네? 심지어 뭐까지 드러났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우리 국민들한테 구라친 것도 걸렸잖아요. 9.19 군사합의 일환으로 실제 우리와 북한 모두 다 GP를 완전히 파기했다 말했는데 뭐 했습니까? 거짓 문서가 발표되지 않았습니까? 자, 어떤 문서입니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네, 실제 문재인 정권 당시 북한의 GP 상호검증 보고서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북측이 지하시설에 대한 안내를 거부했으며 소극적인 답변으로 이란의 의구심을 해소할 수 없었다. 우리 군이 위장되었던 지하 공간을 발견했는데 북측은 샘물이라 했다가 지하 물탱크라고 번복하는 둘러대기 급급했다. 북측이 접근을 통제했다. 미사일 진지라고 둘러대거나 주변이 지뢰라 갈 수 없다고 주장했다. 심지어 뭐까지 있습니까? 지하 갱도가 있는데 들어가지도 못했고요. 실제 GP로 쓰이는 총안구도 있는데 못 들어갔고요. 심지어 그 GP에 북한군이 경계를 쓰고 있는데도 못 봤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 겁니까? 문재인 정권 우리 국민들한테 북한 GP가 모두 다 없어졌습니다 라는 거짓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문건까지 나왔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게 문건만 나왔습니까? 영상도 있어요. 제가 영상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실제 문재인 정권이 그 당시 공개하지 않았던 영상입니다. 자, 어떤 영상인지 직접 한번 보세요. 이러고도 어떻게 9.19 군사합의가 평화의 안전핀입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당시 국방부 촬영 영상에도 북측이 현장 답사를 회피하는 듯한 모습이 나옵니다.
지하부에 대해서 확인될 거를 확인할 수는 없는 거네, 일단.
네. 네.
어떻게 혹시 지하 구조물들이 이렇게 이제 대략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아까 사진 봤지 말입니다.
예.
사진.
예.
여기 저 앞에서.
자, 보셨습니까? 실제 우리 군이 북한 GP 지하 시설과 관련돼 가지고 좀 보자고 말했어요. 근데 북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 그 사진 봤잖아. 사진 봤는데 뭘 또 봐. 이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하다 못해가지고 부동산을 구할 때도 내 집을 마련하고 실제 우리가 월세 전세를 갈 때도 뭐 하는 겁니까? 사진만 보지 않잖아요. 우리 실제 보러 가잖아요. 집의 실물을 보고 그 집이 정말 어쩐지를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다 못해가지고 국가 안보와 관련된 부분이야. 근데 그거와 관련돼가지고 북한이 사진 보여주니까 아 그래 사진 봤으니까 됐어 라고 우리 국민들이 속였다고요. 근데 이게 지금 9.19 합의가 한반도의 안전핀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요런 사람을 전문가라고 인용해서 MBC가 어떤 식으로 방송을 하고 있다고요? 오해로 인한 군사 충돌이 우려된대요. 야, 진짜 적당히 좀 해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전해드리는 겁니다. 진짜 작작들 좀 하세요. 다른 것도 아닙니다. 안 봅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걸린 일이에요. 제발 적당히 좀 해라 라는 말씀 제가 한 번 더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럴까요? MBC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할까요? 왜겠습니까? 민주당이 그러고 있으니까 그렇죠.
민주당 뭐라고 말합니까? 무인기 침투, 북한 주장에 확인해줄 수 없다는 건 국민을 무시하는 거래요. 우리 국민 그 누구도 우리 군의 발표와 관련해서 무시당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북한이 원하는 답을 내려줄 필요가 없다고요. 뭐 하는 겁니까? 오히려 북한한테 퀴즈 내는 게 좋은 겁니다. 맞춰봐. 우리가 보낼게 안 보낼게 이렇게요. 근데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민주당이 지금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니까 그 주장에 누가 함께 하는 겁니까? 지금 MBC가 똑같이 스피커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들한테는요, 국민 없고요. 이들한테는요, 국익 없다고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진영 논리에 맞춰서 어떻게든 딴지 잡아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는 게 저들의 정치적인 목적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오죽하면은 신원식 안보실장이 얘기하잖아요. 민주당을 향해서 북한 도발은 제대로 비난을 안 하면서 군과 정부에겐 가혹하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북한이 뭐 했다고요? 올해 들어서만 쓰레기 오물풍선을 26번째 보냈다라는 겁니다. 그럼 좀 말은 하는 겁니다. 실제 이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문제를 삼고 있어요. 민주당도 문제 삼고 있고 저쪽 진영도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성명서를 발표해야죠. 규탄서를 발표해야죠. 근데 문제 있다고 말을 하면서도 북한을 향해서는 찍소리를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니들이 잘못했어. 빨리 니들이 해결해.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보내는 건 북한인데, 보내는 건 정훈인데 왜 이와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만을 향해서 화살을 쏘는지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북한이 뭐 했습니까? 우라늄 농축 시설을 실제 대놓고 보여줬잖아요. 뭐 하는 겁니까? 우리 핵무기 이만큼 만들어 라고 보여줬습니다. 근데 거기에도 뭐 했어요? 민주당 찍소리 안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북한의 모든 말도 안 되는 도발과 관련돼서 무조건 윤석열 정부 탓만 돌리고 있는 북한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그냥 한마디로 딱 보여드릴게요. 한마디로. 자, 무슨 얘기냐? 자, 지금 북한에서 열심히 떠들고 있잖아요. 북한에서. 자, 그래가지고 제가 실제 이와 관련돼가지고요, 정은이랑 전화통화를 좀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정은이한테 전화통화를 좀 해봤어요. 자, 제가 정은이한테 좀 물어봤습니다. 정은아, 너 도대체 왜 그러니? 라고 물어보니까요, 정은이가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 자, 어떻게 답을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은이입니다. 아이, 말을 해야지 못 알아듣겠어. 말을 해야지. 네, 우리 김정은 씨는요, 꾀꾀 그만하고 제발 뭡니까? 역사 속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우리 김정은 씨는요, 제발 이상한 얘기 좀 그만해라. 못 알아듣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